안녕하세요. 유튜버 기생입니다. 오늘은 기발한 생각 2탄 지하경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하경제를 아시나요? 지하경제란 간단히 말해서 정부의 규제로부터 피하여 탈세 등을 목적으로 합법적 비합법적 수단이 동원되어 이루어지는 숨은 경제를 말합니다. 현금으로 거래되는 부분이 많아 cash economy, 위법성을 지적하여 black economy라고도 합니다. 간단한 예로 시장에 가시면 카드는 10,000원인데 현금하시면 2,000원 깎아드려요. 이런 흥정들 많이 들으시죠? 바로 이 물건값 현금 8,000원 같이 매출 신고해서 고의로 누락시키는 돈들이 전부 지하경제에 해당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내 돈으로 좀 더 싸게 사는데 뭐가 문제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지하경제가 활성화되고 그로 인해 국가의 세수입이 갈수록 누락된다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 정부는 정상적으로 세수입을 증대할 수 있는 부분의 세율을 올려야 하는 정책을 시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결과로 일반적인 근로자와 건실한 기업의 경제활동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할 수 있고 이로 인해 소비와 생산의 경제순환에 커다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종종 누구 집을 압수수색했더니 금덩이와 현금 뭉치가 나왔다라는 뉴스를 보시죠? 우리는 이미 이런 지하경제의 폐해를 수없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단지 나와 직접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관심을 가지지 않을 뿐이죠. 특히 우리나라는 돈에 대해 좀 관대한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돈은 열심히 일한 노력의 보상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가치다라고 인정하는 분위기죠. 물론 틀린 생각은 아니지만 버는 것과 쓰는 것 모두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겠죠. 그렇기에 국가가 있고 국민이 있는 것이니까요. 정부에서도 지하경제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그 예로 1993년 금융 실명제가 가장 대표적이죠. 이미 정부에서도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있기에 지속적인 관리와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등지에서는 특히 1970년대에 들어 지하경제 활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하였는데 정부 사업 부문의 비대화에 따라 세율이 높아지자 이를 피하기 위하여 지하경제가 활발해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경제 규모가 커짐에 따라 점점 지하경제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 규모를 소득 금액으로 추정하면 선진국에서는 국민 총생산 GNP의 10%를 넘는다고 하고 IMF에서 발표한 2015년 기준 우리나라의 지하경제 규모는 GDP 대비 19.83%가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비해 수치가 높은 것은 자영업의 비율이 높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지하경제 규모를 살펴볼까요? 이 표는 한국의 GDP 대비 지하경제 규모를 대비한 것으로 1991년부터 2015년까지 자료입니다. 2015년 이후 자료는 제가 찾지를 못해서 2015년 19.83%를 2022년까지 적용하겠습니다. 1991년 29.13%였던 규모는 1993년 금융 실명제 시행 이후로 조금씩 줄어듭니다. 하지만 1998년 IMF 외환 위기에 30.04%까지 급상승합니다. IMF 외환 위기는 우리나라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주면서 1999년에 진정이 되죠. 그 후 지속적인 감소로 2015년에 19.83%로 줄어듭니다. 다음 표는 우리나라 GDP 규모입니다. 1991년 242조 원에서 2015년 1658조 원, 2022년 2150조 원으로 거의 9배로 증가합니다. 정말 대단한 발전이죠. 자, 이 표를 보실까요? GDP 대비 지하경제 규모입니다. 조금 전에 GDP 대비 지하경제 대비율은 줄었다고 했지만 GDP 규모가 증가함에 따라 지하경제 규모도 증가합니다. 2022년 2150조의 GDP 대비 지하경제는 426조에 해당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가 아닐 수 없습니다. 426조. 우리나라 국가 예산을 한번 볼까요? 2023년 국가 예산이 485조, 지방 예산이 305조, 총 예산이 790조입니다. 결국 지하경제의 또 하나의 대한민국이 현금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현금을 양지로 끌어내면 어떻게 될까요? 소비와 생산으로 유통되는 현금이 대략 400조가 추가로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국가의 세수입이 100조 이상 발생하게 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2021년 조세 규모는 국세 344조, 지방세 113조, 총 457조입니다. 이 정도 규모면 반드시 이 현금을 양지로 끌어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럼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여기서 기발한 생각을 해봅니다. 기생. 첫째, 현금 사용 금지 또는 현금 사용 한도 10만원 미만으로 규정. 현금 사용 한도는 전통시장 및 노점상 등 소규모 상인 보호 차원입니다. 둘째, 신용카드 및 체크카드 의무 사용. 보안으로 카드 사용 금액 증가에 의한 카드 수수료는 조정이 필요합니다. 셋째, 고액의 현금 사용 및 사용권유 단속, 신고에 의한 포상금 지급으로 현금 거래 단절. 이 세 가지 제안은 간략하게 요점만 말씀드린 것입니다. 좀 더 세밀하고 자세한 대안이 있어야겠지요. 차차 보완해야 할 부분이 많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하경제의 양지화는 국가나 개인의 입장에서 엄청난 혜택임에 틀림없습니다. 당장의 이익보다 조금 더 멀리 볼 수 있는 방법이 좋지 않을까요? 현실의 대한민국과 미래의 세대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지하경제를 양지화하기 위한 기발한 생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